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밀크코인이 이제 700원 정도까지 이제 추가 시세를 분출을 하고, 그리고 이제 윗꼬리가 달린 모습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이 550원과 520원의 밑꼬리 가격이 매수하기 좋은 가격입니다 라고 영상을 준비해 드렸고요. 그리고 하루 만에 550원에서 700원까지 150원 정도 플러스 25% 정도의 시세가 좀 분출이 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영상을 통해서 좀 이야기를 드렸던 우리 밀크코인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자, 일봉상 550원, 600원 구간의 지지 여부를 점검해야 된다. 분봉상 핵심 지지라인 550원이고 520원을 점검하면서 저가 매수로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리고 1차 650원 돌파 여부 확인하시고 2차 710원, 810원 영역까지 추가 상승 염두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650원을 돌파하고 710원까지의 이제 2차 목표가를 달성을 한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710원을 찍고 요 가격이 요 가격이 713원이니까요. 정확하게 710원에 이제 매도 주문 걸어 놓으셨던 분들은 이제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점 이제 550원 라인 그리고 600원 라인대에서 저점을 다지고 강하게 이제 수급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현재 구간 이제 돌파 자리 대응 전략은 지지선을 분봉상 520에서 550원으로 제시를 해드렸는데 조금 더 높여도 되겠다. 그래서 이제는 550, 570에서 600원 영역 지지 여부 점검하시고, 그리고 이 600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570원과 600원 가격대에서는 강한 반등이 나오게 될 것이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지선은 밑으로 570원, 600원 구간 앞으로 밀크코인 지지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이제 650원 구간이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릴 때는 저항이었는데 이 저항을 돌파하고 약간 또 저항받고 또 저항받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643원으로 뭐 살짝은 뭐 요 자리 지금 저항이 돌파했다가 다시 또 밑으로 빠졌기 때문에 저항이지만은 다시 이제 위로 저항대 그대로 1차 650원 돌파 시 2차 710원, 3차 810원 그대로 잡고 여러분들 추가 상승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어제 영상을 통해서 자, 요 자리 이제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하시고 목표가 650원, 710원을 제시해 드렸는데 정확하게 목표가 달성하고 이제 조정 중인 상황이 되겠고요. 현재 구간 다시 한번 710원 도달하는지, 그리고 710원을 뚫어내고 810원 가격대까지 추가 상승 분출하게 되는지 이 부분을 관심 있게 좀 모니터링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긍정적인 부분은 자, 밀크코인의 저점이 지금 높아져 나가고 그리고 고점도 높아져 나가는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가고 있다라는 게 이제 긍정적인 부분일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추세가 이어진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 추세선 얼마 넉넉하게는 600원, 타이트하게는 620원, 그리고 조금 더 길게는 자, 직전 추세 하단의 가격 570, 580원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위로 추가 상방 가격 얼마까지, 이 가격이 빠르면은 뭐 750원이 될 수도 있고 늦으면은 780원이 될 수도 있는데 대략적으로 저점 다지다가 반등이 나왔을 때는 810원까지 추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이 710원 라인 뚫어내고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에 대한 부분들 계속해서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밀크코인에 대한 우리 돌파자리 매매 전략 좀 간단하게 다시 한번 복습을 해봤는데요. 어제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어제 수익 못 챙겼다, 나도 밀크코인 고점 매도 전략 같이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저희 구독자분들만 모시고 같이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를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톡방에서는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단타 수익들 많이 챙겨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뭐 무료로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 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도 단타 수익 5에서 10%씩 꾸준하게 수익 챙겨 가시고, 그리고 큰 기회가 왔을 때 수십 프로, 수백 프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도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폴리곤 코인 200%, 오브스 코인 70%, 앱토스 코인 이 윗꼬리 달고 바닥에서 4,000원대 공략해가지고 뭐 5배 정도 또 수익을 냈고, 그리고 뭐 앱토스, 헤데라, 카이버 네트워크, 솔라코인, 뭐 리퍼리움, 비트코인, 알트코인 가리지 않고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들 계속해서 타점 공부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같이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수매도 타점 잡기가 어렵다. 그리고 요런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혼자서 공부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서 우리 밀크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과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같이 공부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